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헤쳐볼 주제는요. 이 세포 분석 공정 분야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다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입니다.
네, 맞습니다.
IR 자료나 분석 보고서들을 보니까 특히 이 laminar wash라는 독자적인 기술, 이게 핵심인 것 같더라고요. 비원심 분리 방식이라고 하던데요.
네, 오늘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 기술이 기존 방식의 어떤 골치 아픈 문제들을 해결하는지, 그리고 이게 왜 시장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는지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아, 그리고 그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 NIST하고 뭔가 표준화 작업을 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던데 이것도 중요 포인트 같고요.
그렇죠. 그게 아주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바이오 기술 혁신이나 뭐 관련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얘기가 상당히 흥미로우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요. 왜 세포 분석 전에 세척 과정이 필요한지 이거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갈까요?
아, 네, 그게 중요하죠. 세포 치료제 같은 걸 만들 때 분석하려는 세포 주변에 뭐 다른 찌꺼기나 불필요한 물질들이 섞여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네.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내야 하는데 기존 방식은 대부분 원심분리기를 썼어요.
원심분리기요? 학교 실험실에서 많이 봤던 그거요?
맞아요. 그 통에 놓고 윙 하고 돌리는 거요. 근데 이게 세포한테는 엄청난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라면 어느 정도인데요?
이게 500배 중력 가속도로 돌리는 거거든요.
500배요? 와.
네. 세포가 막 터지거나 손상될 수가 있어요. 심각하죠. 게다가 시간도 한 20분, 30분, 어쩔 땐 몇 시간씩 걸리고요. 또 이게 손으로 하는 과정이 많다 보니까 결과가 좀 일정하지 않을 때도 많았어요. 재현성 문제죠.
500배 중력이라니 세포 입장에서는 뭐 거의 고문 수준이었겠네요. 특히 요즘 그 CAR-T 같은 첨단 세포 유전자 치료제 CGT라고 하잖아요.
네네, CGT.
이거 개발할 때 이런 문제가 더 심각했다면서요. 뭐 환자 한 명 치료하는데 몇 억씩 드는데도 공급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이 분석 과정 때문이라는 말도 있고요.
바로 그겁니다. 예. 그 비싼 첨단 치료제 개발하는데 이런 어떻게 보면 좀 원시적인 방식이 발목을 잡고 있었던 거죠.
그럼 큐리옥스의 laminar wash는 이걸 어떻게 해결했다는 건가요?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이에요. 원심 분리기를 아예 안 써요. 그 대신에 아주 부드러운 액체 흐름, 그러니까 층류 laminar flow를 이용해서요. 세포를 마치 잔잔한 강물에 흘려보내듯이 하면서 불순물만 싹 씻어내는 거죠.
아, 강물처럼 부드럽게 그럼 세포 손상 걱정은 거의 없겠네요.
그렇죠. 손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도 엄청 줄어들어요.
얼마나 줄어드나요?
단 3분에서 5분이면 끝납니다.
네, 20, 30분 걸리던 게 3, 5분으로요?
네.
그러니까 시간 단축은 기본이고 세포 손상이 없으니까 분석 결과의 정확도 그리고 그 재현성이라고 하죠. 이게 아주 비약적으로 좋아졌어요.
재현성이라면 반복해도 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있다 없다 정도만 간신히 봤다면 이제는 얼마나 있는지 정확한 양, 즉 정량 분석이 가능해졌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대단한데요? 근데 이 기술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상용화된 비원심분리 자동화 기술이라고 들었어요. 경쟁 기술은 없는 건가요?
현재로서는 네, 그렇습니다. 상용화된 자동화 솔루션 중에서는 유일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그 글로벌 제약사들, 빅파마라고 하죠. 20곳 중에 18곳이 이미 큐리옥스 고객이라고요?
네, 맞아요. 그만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거죠. 심지어는 그 원심 분리기 시장에 기존 강자들 있잖아요.
네, 있죠.
그 회사들마저도 큐리옥스랑 협력하고 싶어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자기들 기술로는 이게 안 되니까요. 그 베크만 콜터 같은 글로벌 기업하고 파트너십 맺은 것도 그런 맥락이고요.
기술력은 정말 확실한 것 같은데 아까 잠깐 언급하셨던 그 NIST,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와의 협력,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던데요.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한 건가요?
NIST는 뭐 아시다시피 미국의 기술 표준을 만드는 아주 권위 있는 기관입니다. 지금 세포 분석 방법의 표준을 만들기 위한 컨소시엄을 운영 중인데 큐리옥스가 공정 자동화 기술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거기 참여하고 있어요.
유일하게요?
네. 그래서 만약에 큐리옥스의 laminar wash 기술이 여기서 표준 방식으로 채택이 된다면요. 이건 그냥 단순히 기술 좋다, 인정받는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표준이 된다는 건 그럼 앞으로 세포 분석할 때는 다 이 방식을 써야 한다, 뭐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그 CGT 세포 분석 시장, 이게 지금 추산하기로 한 1조 9천억 원 규모 정도 되거든요.
와, 크네요.
네, 이 시장에서 사실상 표준으로 자리 잡게 되면 이건 뭐 시장 선점을 넘어서 엄청난 진입 장벽을 치는 거예요. 과거에 NIST가 정했던 콜레스테롤 측정법이 FDA 권고사항으로까지 이어진 사례가 있거든요.
아, 그런 사례가 있었군요.
네, 그러니까 업계의 룰 자체를 만드는 위치에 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잠재력이 어마어마한데요. 그럼 재무적으로는 어떤가요? 아직은 좀 성장 단계에 있는 것 같던데.
네, 맞습니다. 아직은 적자 상태이긴 한데 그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도 연 30%씩 꾸준히 성장을 했고요. 앞으로는 연 70% 이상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70%요?
네, 최근에 내놓은 좀 더 저렴한 보급형 장비 반응도 괜찮고 진단시장 쪽으로도 확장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글로벌 파트너십도 계속 강화하고 있어서 내년쯤 흑자 전환하고 2025년에는 실적이 꽤 크게 개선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성장 예측에는 아까 말한 그 NIST 표준화라는 변수가 빠져 있다는 거예요.
아, 그건 빼고 계산한 수치군요.
네. 만약에 그게 현실이 되면 성장세는 훨씬 더 가파를 수 있겠죠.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큐리옥스는 기존 원심 분리 방식의 그 고질적인 문제들, 그러니까 세포 손상이나 시간 문제, 부정확성 같은 것들을 laminar wash라는 혁신 기술로 해결했고, 이미 시장에서는 거의 독점적인 위치를 확보했고, 여기에 더해서 NIST 표준화라는 엄청난 기회까지 지금 노리고 있다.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하나의 기술이 산업 판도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 잠재력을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기술적 해자랑 표준 선점의 힘이 얼마나 큰지요.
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네요. 만약에요, 이 laminar wash 기술이 단순히 CGT 분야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가는 병원의 임상검사실이나 대학 연구실 같은 일반적인 분야에서도 표준 측정법으로 자리를 잡는다면요.
아, 그 파급력은 정말 상상하기 어렵겠네요.
그렇죠. 큐리옥스 대표가 뭐 반도체 장비의 ASML 같은 회사가 되고 싶다고 언급했다던데 정말 이 회사가 세포 분석계의 ASML 같은 그런 독점적인 지위를 누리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 번쯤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